저희 세모 오토바이에서는 저배기량부터 고배기량까지 매입, 판매, 대차가 가능하며 정확하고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고객님께 다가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세상 모든 오토바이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남 강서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바이크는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울트라 리미티드 차량입니다. 옵션 한번 보실까요? 슬라이더 해골 모양으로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엘이디 라이트, 네, 안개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바람 막아주는 바람막이, 네, 장착되어 있고요. 엔진 가드, 무릎 페어링, 하이웨이 패그, 네, 장착되어 있습니다. 발판, 시소, 기어 장착되어 있고요. 텐덤 발판, 후면부 할리데이비슨, 네, 마크 새겨져 있고요. 뒤쪽 브레이크 등, 네, 브레이크 잡으면 여기, 여기, 요렇게 세 군데에서, 네, 같이 브레이크 등이 들어옵니다. 깜빡이 했을 때, 네, 양쪽 탑박스에, 네, 요렇게 깜빡이가 들어올 수 있게, 네, 장착해 놨고요. 에스엔에스 머플러, 네, 구조 변경 다 되어 있으니까 아무 걱정 마시고 주행하시면 됩니다. 배기 사운드 아주 훌륭하고요. 네, 요렇게 발판 추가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오디오 사운드, 네, 아주 훌륭합니다. 네, 동승자 스피커 조절할 수 있는, 네, 요렇게 모드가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탑박스 위에 이렇게 짐을 올릴 수 있게, 네, 짐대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거치대가 추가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소모품 내역 한번 보실게요. 네, 타이어 거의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디스크판, 네, 아주 상태 양호합니다.
패드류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뒷타이어도 아주 훌륭한 소모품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뒷타이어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패드, 예, 팔십 퍼센트 마찬가지로 남아 있습니다. 오토바이 상태 한번 보실게요. 프론트 포크, 휠, 음, 디스크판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 뭐 어디 찍히거나 부서진 부분 전혀 없고요. 휀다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네, 넘어지면 이쪽이 가장 많이 긁히는데, 네, 깨끗한 부분 보실 수 있고요. 네, 이쪽도 밑에 뭐 살짝 제꿍 정도, 네, 보실 수 있습니다. 너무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의 엔진 상태, 네, 보실 수 있고요. 핸들 끝, 네, 너무나 깨끗합니다. 신차급 차량이기 때문에 어디 찍히거나 뭐 깨지거나 한 부분 전혀 안 보이고요. 탱크도 아주 훌륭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박스 가드, 네, 밑에 쪽에 살짝 긁힌 부분 보이고요. 나머지는 너무 깨끗해요. 네, 머플러부터 시작해서 가방, 네, 탑박스까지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고요. 후면부도, 네, 아주 깨끗하죠. 네. 자, 오른쪽 한번 보실게요. 네, 밑에 긁힌 부분, 탑박스 밑에 긁힌 부분 안 보이고요. 머플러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너무나 훌륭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밑에, 네, 살짝 제꿍 흔적 보이고요. 나머지는 대체로, 네, 다 깔끔하고요. 시트도 아주 깨끗한 상태, 동승자 시트도 아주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 계기판 어디 깨지거나 찍힌 부분 전혀 없고요. 스크린도 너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옵션 내역 및 하자, 그리고 차량의 컨디션을 저희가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스마트키 버전에 에이비에스까지 모두 탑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안전사항 그리고 센서류들이 너무 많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안전하게 사모님 모시고 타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것 같네요. 십칠 년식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일 인 차주고요. 당연히 뭐 무사고, 뭐 꿍 정도는 있을 수 있어요. 네, 워낙 차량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네, 사고 없던 차량이고요. 차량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핸들 밸런스, 뭐 차 외부 상태, 네, 너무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옵션 자체가 워낙 고사양 옵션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추가적으로 하실 거 없으시고요.
백화 현상 일어난 곳 전혀 없고요. 일 인 소유, 그 다음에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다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예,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신차급 차량, 신차 금액이 거의 뭐 한 사천육백오십만 원? 네, 옵션 지금 한 오백만 원 들어간 걸 포함하면 거의 오천만 원이 넘어가는데요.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이 삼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